어, 근데 여기 집 모르죠?
집 지셔야죠 이제.
근데 집은
뭐 재료를 좀 주셔야죠.
어, 일단 기본적으로 그 저희가 아, 합판 다섯 장과 각목 한 타수는 각 팀별로
예.
이거를 네 개를 깔자고요. 다섯 개잖아요. 그죠? 다섯 개죠 우리가.
그러면
네 개를 깔고 기둥을 한 여섯 일곱 개 충분히 세운 다음에 그 다음에 위에를 천막으로 두르면 되죠.
형, 봐봐. 우리가요. 뭔가 생각해봐. 법도 없고 망치도 없단 말이에요. 받은 거라고는 이거 봐, 파판 네 개랑 이거밖에 없어.
그러면 네가 먼저 아이디어를 여기다가 한번 그려봐. 너의 아이디어를 일단.
그렇죠. 돌벽에다가 저거를 끼우는 거예요, 두 개를요.
어. 끼워.
그렇죠.
두 개를?
이렇게 이렇게 위에 위에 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응.
어떤 합판을 두 개 덮는 거예요.
어.
위에 바람막이 되잖아요.
사다리꼴로 만들자는 거예요, 그럼 형은?
그렇지.
그렇게 만들 수 있을까?
형, 저쪽 봐봐. 내가 볼 땐 하나만 되면 힘이 못 받으니까 두 군데다가. 그지?
이거 왜냐면 이거 이 합판을 열 개밖에 없잖아요.
그 정도예요? 그, 금방 걸어놔. 내 돌로 자를게.
가급적
돌로 자를게. 나 금방 걸어.
그러면은 우리가 요거 남은 걸로 차라리 이렇게 세운 다음에요, 형. 이렇게 세운 다음에요, 형.
오호!
최고, 최고, 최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이렇게 이 상태로 바꾸서 뒤집어야지. 이렇게 세워야지. 바닥을 까면 깐 하나 깔 거 해놓고.
저 하나 가지고 세 명이 자자고 저, 저, 저 품에?
이 톱 어떻게 써는 거지?
안 그래도 이게 제일 좋은 게.
Yes.
저쪽은 뭘 하는 거야?
엄청난 반전을 보여드리죠, 저희가. 대단할 겁니다. 아이고, 뭐 하세요?
집 져요.
집을 지세요?
예.
한 달짜리.
돌 됐으니까 이제
돌 뭐예요? 옷걸이에요? 옷걸이에요?
예, 못 골라고요.
어.
됐다 됐다.
이거 이거 이게 안 맞아.
응? 벽, 벽 못 봤어, 형? 오케이! 됐어? 야호! 야호! 야!
잠깐만 타임! 잠깐만 타임! 타임!
타임 안 받아, 타임 안 받아.
다 줄 테니까 수구리를 주라.
어떻게 켜요?
어.
나한테 있어야 돼요?
됐다.
오! 오케이. 오케이, 브라더. 소시지 구북제! 소시지 구북제!
어두워!
기름 좀 빨리 줘.
많은데.
너가 먹으면 지금 나도 저녁 뭐 먹을 거야?
라면이요.
우리 보리밥에다 고추장 비벼서 먹을 거예요.
비벼서 먹으려고.
아까 맛있는 거 드셨다 그랬는데.
김도 사왔는데.
예.
뒤, 뒤에서 여기 굽고 있다 그래.
야, 그 맛없지?
어우, 대박이야.
맛없지? 아, 대박이야. 거짓말하지 마. 줘봐봐, 그러면. 줘봐봐.
계란이랑 같이 먹어.
야, 한번 줘, 한번 줘. 야, 자, 자, 잠깐 줘봐봐. 내가 바로 줄게. 한번 먹어보고 맛있는지 없는지 확인만 할게. 어?
아, 근데 문제는 기름이 없어.
맛있어요? 근데 구워야 맛있잖아요.
야, 야, 보지마, 보지마.
구우면 맛있다고?
거기 던져 내가 먹을 수 있을까?
그러면 이걸 내가 딱 던져서 한 번에 받아 먹으면 소세지 하나씩 드리, 드릴게요.
제가 먹으면 어. 오.
콜!
콜!
나도 기회는 줘야지.
도전할
알았어요. 한 명 한 명씩. 그럴 수 있죠?
콜.
알았어요.
잘 던져주셔야 돼요.
소리, 소리.
이건 진짜.
뭐, 뭐, 뭐 한대?
나 소세지 하나, 하나 나 주세요.
자, 소세지 하나씩 다 줘. 알았어요.
뭐, 뭐 하나 준다고?
잠시만요, 형. 이거 한 번에 받아서 먹으면요.
어.
김 열 장 드릴게요.
아니, 야, 우리한테 얻어지는
버너, 버너. 이따가 버너 삼십 분 빌려주세요.
예?
버너 삼십 분.
이거 받아서 먹어야 돼요.
대신 못
손으로 잡기 없어요. 바로 입으로 먹, 드셔야 돼요.
아, 네.
알았죠? 들어갑니다.
잠깐만, 야.
자존심 문제가 있어요. 뭐 한다고요? 못 받아 먹으면?
상징이 있잖아. 상징적으로 저걸 내가 입으로 받아 먹으면 동물이 되는 건데.
공형! 그러면 우리가 먹으면 우리가 받아 먹으면 라면 두 개 주시고요.
이거 뭐고 언제
하나, 둘, 하나, 둘, 셋, 셋, 셋.
형 괜찮아. 괜찮아. 가족들은 괜찮아. 괜찮아. 가끔 뭐 저도 먹었어요.
형 매번 하는 것도 아니고 형 괜찮아.
근데, 근데 형은 진짜
형 삼십팔 년 만에 한 번 하는 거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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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근데 형은 너무 가볍게 받아 먹었다.
형, 형, 다섯 시, 다섯
승기야!
씻었어 그릇?
네, 씻었어요.
다 담아. 야, 근데 우리 젓가락이 없잖아.
아, 맞다. 아, 뭘로 먹지? 예.
승기야, 삽 좀 하나만 던져줘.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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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헐.
아.
헐.
어, 불 좀 쬐게. 내가 해줄게.
형, 그러면 저기 저희 나무 젓가락 한 세네 개만 주세요.
어? 야, 이거 귀중한 거 알겠지? 귀중한 거 알아 몰라?
아니, 저 저기 세트잖아.
제가요, 잠깐만요. 나무젓가락 제가 오백 개 갖고 있는데 세 개는 사실 문제도 아니거든요? 근데 왜 아까 이렇게 갈실했어 저를요?
아, 저 죄송해요.
예?
실수했어요.
실수한 거죠?
예.
요거 하나 주워서 하나 더.
야, 그거 그거 주고.
우리가 매너를 지키기 때문에 선물로 계란 하나. 매너 지키기 때문에.
<laughs> 뭐예요? 깨진 거 하나 드리는 거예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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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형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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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안돼 안돼 형 안돼 형 안돼 날 잡아줘 형 날 잡아줘.
위험해, 위험해. 할 수 있어! 좀만 더! 호동아, 좀만 더! 좀만 더!
어? 나와, 나와, 나와.
이거 저기다 올리면
들고 그러지 마, 다치면 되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절대, 절대, 안 돼.
형 진짜 안돼 안돼
계란 흘러내려요, 흘러내려요, 빨리!
아, 잠깐만, 아, 해줄게,
다쳐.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해줄게, 해줄게. 엎드려, 엎드려. 다리, 다리, 다리를 날 잡아, 다리를 날 잡아.
시간 없어, 단단단단단.
자, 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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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를 그, 그걸 하면 안 된다니까. 이걸 해가지고 내가 끌어줄게. 다 절대 일부러 안 다쳐. 자.
아이 다쳐 다쳐. 야, 아이 다쳐 다쳐.
빨리. 빨리 이거. 역시 인간은 도구를 써야 돼.
야, 이렇게 해가지고 나 뒤잡아.
안 잡어.
저기로.
와.
음. 음. 너무 잘 익었다.
최고죠.
됐어요, 됐어요, 김씨형. 됐어요, 됐어요. 이거 이제. 오케이. 아이고, 나무젓가락 좋다. 야야야야야야. 아이고, 이거 보세요, 이거. 넉넉한 살림. <laughs> 자. 제 견학 건데.
공포 영화 생각나서 이런 거.
아니, 근데 감독님, 우리가 이 라면을 먹다 보니까 발등이 걸려가지고 도저히 만족이 안 돼요.
네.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어느 정도 음식을 제공해 주시면 착한 팀, 나쁜 팀 대결 해가지고 좀 뭔가 야, 담기 하자.
따먹, 따먹기로 하시겠어요?
어느 정도 또 시간 좀 빼내자는 거죠.
그러면 생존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인 아이템만 제공할게요. 많이는 못 드리고.
어, 어, 어 어떤 거요? 쌀.
삼겹살,
삼겹살, 콜!
오!
고등어.
고등어 콜!
삼겹살 콜.
삼겹살 고등어.
자, 준비됐으니까요. 그러면 각자 알아서 공평한 게임을 서로 상의하셔서 하세요.
봐봐. 인간 제로 게임으로 단체전을 한번 제시하는 바입니다.
제로 게임이요.
네. 세 명이 동시에 앉습니다. 그리고 숫자를 외칩니다. 둘. 근데 그래서 두 명이 일었으면은 예, 그렇게 되는 거죠.
우리가 이기는 거죠. 알겠습니다. 이게 한 번씩 한 번씩 주고받는 거죠.
그렇죠.
알겠습니다.
다 같이 하나.
자, 네.
성공 유리하지.
가위가위보!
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오케이! 저희 둘 할 겁니다.
제로 아니면 하나. 어?
저희 둘 할 겁니다.
처음부터 제로를 외치진 않아. 제로 아니면 처음부터 제로를
호동이 형, 저희 둘 할 거예요. 둘.
아무도 일어나지 마. 아무도 일어나지 마. 오케이.
첫 번째로 제로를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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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ver never never.
자, 몽이 하나 잡아오자.
하나, 둘, 셋, 제로! 하나, 둘, 셋, 제로! 제로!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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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원래 제로 그랬지라. 원래 제로 그랬지라. 너 왜 이러는 거야? 너 왜 이러는 거야?
딱 입, 입 보니까 입 보니까
자, 앉아계시고요.
자, 우리 이번이죠?
고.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천재 천재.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갑니다. 준비. 하나. 뭐야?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셋.
바로 하겠습니다. 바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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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와! 이점! 이점!
하나, 둘, 셋, 하나!
와!
하나!
와! 하나! 와! 이점! 이점!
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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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바로 가, 바로 가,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둘! 아이고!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가만! 가만!
어, 나 좀 빼줘. 나 이 게임 못하겠어요. 아우.
형, 쌀, 쌀!
어, 나 반사신경이 자꾸.
아이고, 그쪽에는 뭐 많이 드시는데 뭐 씹히는 게 없네요.
네?
어, 뭐 씹히는 게 있어요. 뚝뚝 마시는 거예요?
야, 소세지 구워라, 수근아.
아, 소세지랑 고기랑 맛이 틀리지.
고기 어떻게 구우실 거예요?
그 정도면 되지. 어, 어.
고기 구울 그거 있어요? 프라이팬 있어요?
우리는 자연 바베큐.
진짜 이거 완전 로빈슨 크루소도 이렇게 했을 거야.
야, 이게 삼겹살 구워지는구나 이게. 예술이다. 이거 먹고. 은박지, 은박지. 은박지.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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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세히 찍어야 돼 감독님.
어, 형.
맛있겠죠? 예?
야, 뭐 하는 거야?
아, 사실 이게 봐봐요. 개판이잖아요, 이거 지금. 뭐야 이게?
아니 남의 집을 개판이라니.
개판이잖아요, 지금. 아니, 성근이 집이 훨씬 낫겠다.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뭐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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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야, 나무 들고 갈 거야? 왜 들고 가 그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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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자, 자 맛만 봐라 맛만.
와.
자, 일단
야.
지금 이거, 이거 놓고 하라고요?
일단 일단 보여줄게요. 기름기 완전 백 퍼센트 다 빠진 완전 삼십 분 동안 훈제. 한 일단 일단 맛만 보세요 여기 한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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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솔직하게 얘기해. 맛있어 없어? 솔직하게 얘기해. 맛있어 없어? 솔직하게.
아, 집 꾸밀게요.
야!
뭐?
야, 너 뭐 하는 거야?
너 일 분 안에 안 넘, 안 넘으면 너도 거기 있어.
야, 찍어 찍어 먹어봐. 먹어봐.
어, 우와.
내가 볼 때 조금 덜 익은 것 같은데도 그냥. 그치, 제대로 익었지?
와, 대박이야.
저기.
우와!
야, 그 플라스틱 손잡이.
우와!
우와!
우와! 뭐야!
호영이야!
와, 이 무슨 맛이야? 뭐야?
야, 몽아, 너 거기 계속 있을 거야?
야, 상상을 초월하게 맛있다 이거 진짜.
형님,
진짜요?
어.
댄스쳐요?
몽아, 솔직히 장난보다 훨씬 맛있지?
아, 대박이야. 아유, 반, 반갑습니다. 여행 오셨어요?
예, 예, 아유, 예, 예.
아, 어, 승기 씨도 계시네.
예.
예.
이 촬영 중이거든요. 조금, 예.
아, 예. 아, 팬이에요.
몽, 넌 여기서 사냐? 이거 있잖아.
이거 잠깐 있어.
이거 내 거예요.
이거 다, 다 익었다, 이거도.
형, 이거 내 거야. 왜 내 걸 뺏어서 그래요?
어. 야, 우리 먹기 전에. 수근아, 너 오늘 고기 한 번도 못 먹었지?
네.
예. 김 선생, 우리 아무 조건 없이 지금 훈제 기가 막히게 되는데.
예.
이거 제가 삼십 분 동안 구워서 지금 먹으려고 그러는데.
어? 지금 오면 삼겹살 같이 먹자. 한 입만. 한 입 빼어 먹기. 기가 막힙니다.
칠,
육. 그때서 맛있는 거 들고 오세요.
어, 안 드시네.
아, 소세지 좀 들고 오세요.
같이 먹자, 같이 먹자.
소세지.
맞아, 같이 먹자.
소세지 좀 들고 와요.
아, 보고 싶어. 아까 너무 매정했어, 아까.
<laughs>
다큐멘터리를 찍더라고, 오락프로에서.
아유, 그러니까 아니 집을 바꾸려 그래가지고
냉정하게.
네, 훈제.
놀랬죠.
이거
아.
와, 이거 뭐야?
후라이팬에 후라이팬에 굽는 거보다 이것도 이거
어, 진짜 한 번만 봐. 진짜.
와, 이거 와.
훈제, 훈제.
대박이야.
어, 다 먹어.
다 먹어 이거.
수고해, 수고해, 올라보자.
정말 눈물이 나네. 오랜만에 만났어.
커피 좀.
나도 나도 하나.
음.
나 삼겹살 하나도 못 먹어봤어.
솔직히 맛, 맛 조금 표현해주세요.
와.
익은 거 있어요?
상상을 초월하지.
너무 맛있던데.
아니 결국 난
아, 맛있다. 근데 그, 거기 후라이팬에 굽는 거랑 수지랑 진짜 차이가 맛있다.
뭔가 뭔가
고기가 없어.
춥다. 승기야, 그렇게 잘 먹어.
승기야, 파이 먹고 싶었어?
부잣집 아들이 집 나가가지고 형들 찾아온 것 같아. 산에 사는 형들.
지금 잘못 만나가지고.
친구 잘 만나가지고.
아, 일생에 한 번 가출했는데 또.
먹어봐. 진짜로.
진짜.
호동이 형 그만 좀 드세요.
어.
와, 제법 집 같아요.
우리가
야, 진짜요.
되네요.
우리가 기초를 잘 해놔니까.
만세 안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드디어 우리 그 역시 일박 이일 팀원 여섯 명이 전원이 한 팀이 됐을 때 비로소 자기 기량을 발휘하게 되나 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아주 눈 깜짝 사이에 야생집 완성!